임명옥 준비. 받고 올려놓습니다. 달려들어요.
아, 나이스 콤비죠.
이번엔 황민경이 중앙으로 엘리자베스를 부릅니다. 자, 수비됐어요. 편하게 공을 건네면서 뒤쪽 양효진. 임명옥이 달려나옵니다. 사실 임명옥 선수가 아주 화려한 플레이를 보이진 않습니다만 실속 있는 수비를 선보이기 때문에 건네주면서 도로공사의 세 번째 공격 찬스.
그렇습니다.
임명옥, 황연주 오른쪽 후위 악착같이 넘깁니다.
어, 살립니다. 자, 빠르게 가야죠.
잡고 황연주.
어, 수비 좋아요.
아, 임명옥이 수비를 해냈어요. 박정아가 때려보는데요. 다시 수비가 됩니다. 황민경의 언더. 연타 다시 임명옥. 그러니까 임명옥 선수가 수비가 굉장히 좋은데 뭔가 화려하게 막 넘어지는 게 많지 않거든요.
네. <laughs> 그렇다고 일부러 막 억지로 다이빙을 해서 잡아낼 수도 없는 거고.
예, 호흡 맞지 않습니다. 임명옥부터 시작합니다. 이효희 빠르게 퀵 오픈 안쪽입니다.
아하하.
자, 세 번째 기회 도로공사 임명옥 받고 이효희 올렸습니다.
아, 나이스 콤비죠?
그리고 마무리 정대영입니다.
네.
황민경의 스파이크 연타 공격을 받아냅니다. 뿌렸습니다. 엘리자베스 재빨리 올라갑니다.
어, 수비 좋고요.
문정원. 자, 오늘 경기의 매치 포인트 살려놓고 유서연, 임명옥 디그, 황연주 오픈 수비를 해내는 임명옥. 이번엔 밀어넣기 강약을 조절해서 득점을 만듭니다.
네.
엘리자베스인데요. 백어택
어, 수비 좋아요.
받아냈어요. 그리고 이바나가 갑니다. 자, 여기서 판단은 도로공사의 득점이에요.
자, 네. 하하. 자, 이렇게 좋은 디그를 득점으로 연결하다 보니까 박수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일 차적으로 임명옥의 수비 정말 좋았고요.
네.